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늘은 어, 신선생님, 신선생님이 새 신명이 들어온다고 또 일을 하라네요. 근데 제가 돈이 없습니다. 신명이 새로 들어올 때마다 맨날 이렇게 일을 해야 될까요? 이 주제를 가지고 좀 예비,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 선생님이 계시다면 저는 그거는 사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좀 아니라고는 봅니다. 왜? 물론 우리가 어, 새 신명이 들어오는데 잔치를 열어서 어? 대우해드리고 하면 좋겠지요. 그런데 이 새 신명이라는 이 단어부터가 나는 잘못됐다고 보고요. 새 신명이라는 거는 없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. 왜요? 저희가 태어날 때 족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뭐 김씨 가문에 태어난 손주, 뭐 자식, 뭐 이씨네 집에, 뭐 강씨네 집에 족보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집에 태어날 때 애기들이 뭐 할아버지가 있는지 할머니가 뭐 어느 몇 대로 족보를 알고 태어납니까? 모르지 않습니까? 제일 먼저 보는 게 그냥 내 엄마 아빠예요. 음. 그 후에 엄마 아빠 알고 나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인사시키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혹은 손주 벌이 와서 얼굴 보게 되는 거고, 또 뭐 오래 사시는 집안에 중조까지 계시는 분들은 그 중재도 중조도 보시는 거고, 거기까지예요. 그런데 그렇다고 거기까지인데 우리가 중조까지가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? 족보가. 그 윗대 뭐 삼 대, 사 대, 오 대, 육 대 보여요? 안 보입니다. 안 보인다고 없습니까? 아닙니다. 그 족보가 사라지지 않아요. 핏줄이에요. 혈통이에요. 보이지 않는, 내 살아있지 않는 내 할아버지 할머니일지라도 나는 그 가문에 태어난 손주 손녀예요. 그치요? 우리가 신내림 받을 때 보았던 거는 그냥 어떤 큰 틀을 조목조목 보여준 것 뿐이에요. 어떻게 그 신의 세계를 그 거창하게 다 드라마틱하게 보여줄 수 있었겠습니까? 당신들이 본 거는 한 부분 부분 봤던 거예요. 그런데 어느 날 저번 시간에 말씀했다시피 기도하면서 가다 보니까 한 반년, 일 년, 이 년 가다 보니까 그때 받았던 신령님들이 안 보여요. 그 주제를 한번 가지고 했었죠. 그런데 그분들은 안 보이고 또 다른 분이 새로운 신명이 들어왔어요. 이런 말을 한단 말이죠. 새로운 신명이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. 공부들 하세요. 그래서 공부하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고, 그래서 내가 알아야 당하지 않는다는 소리가 나옵니다. 요즘의 시대는 제가 봤을 때 너무 잘 알아서도 사기치고요. 남들이 모르니까, 내가 그들보다 좀 더 나오니까 나의 아름길을 갖다가 남을 사기치기도 하고, 내가 너무 몰라서, 내가 너무 무식해서 배는 게 없어서 막무가내 사기치기도 합니다. 정말 사기꾼도 두 분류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, 새신명이 들어온다는 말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. 다 그 라인에 있는 계시는 분들, 당신이 미처 못 봤던 분들이 이제 요만큼 숙제를 했으면 또 요만큼의 어떤 그 기운을 가지고 당신한테 보여주는 거지, 새신명이라는 건 없다고 봐요. 그리고 또 새신명이 없다고 올 때마다 그러면 우리가 신내림을 받고 참 내 이 명이 다하는 날까지, 인간의 명이 다하는 날까지 모시고 섬기고 가야 될 텐데 얼마나 많은 신명들이 들어오겠습니까? 그러면 그 들어올 때마다 굿합니까? 급한 굿하다가 판나요? 뭐 손님이랄 새가 없어요. 내일 해야지. 그렇다고 급한할 때마다 아 누가 공짜로 합니까? 다 선생님들 손 빌려서 어? 선생님도 한 명만 동원됩니까? 얼마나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. 그러니까 그런 새신명은 세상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공부들 하시고, 인간과 신의 관계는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그 서간에서 보시고 어, 그냥 신의 세계를 제가 이 자리에 한 입으로서 어떤 답을 결정을 내릴 수는 없지만, 그냥 제가 짧게나마 줄 수 있는 답은 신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가 결코 다르진 않다. 인간의 가족보와 같다라고 조금은 빙산의 일각인 양의 답을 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마시고 공부를 좀 하시고, 공부를 하고 내가 알아야 당하지 않는다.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자리를 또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